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서지영입니다. 아, 오늘 제 앞에 보이는 너무 예쁜 시계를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와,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18종의 시계를 준비를 했는데 남녀노소 상관없이 남성분들도 찾을 수 있고요. 여성분들도 찾을 수 있는, 그리고 나이가 어리신 분이나 많으신 분들도 찾을 수 있는 시계를 준비했으니까 오늘 꼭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잡지사에서 혹시 코스모폴리탄이라는 그 잡지를 혹시 아시나요? 거의 대부분이 이 잡지사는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잡지사인데요. 미국에서 먼저 시작을 했어요. 네. 누구시지? 181004님이 저희 지금 이거 파는 게 지금 시계예요, 시계. 네. 네. <laughs> 그런데 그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잡지사로 유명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팔리는 그런 잡지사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이 업체분들께서 시계 그리고 뭐 잡화 같은 것들을 독점 계약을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센스를 따오셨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이렇게 좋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시계 하면 예전에는 그냥 시간을 보는 개념, 그리고 뭐 그냥 뭐 시간만 보고 옆에 딱 차가지고 뭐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했다면, 최근에는 이렇게 패션 아이템 중에 하나로 딱 자리를 잡아서 사실 옷을 매치하거나 의상을 매치할 때 예전에는 그 하나의 시계를 갖고서는 여러 의상을 돌려서 입었다면 이제는 그게 다 변화했죠. 시대가. 네, 절 용서해달라고 181004님이 네, 장난이에요, 미안해요 하셨는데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네, 진짜 저렴하죠. 오늘 진짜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딱 주목을 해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죄송한가 봐요. 저한테 <laughs> 무궁화를 그냥 5송이를 싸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계가 이쁜 게 많네요 하셨습니다. 장등건님 반갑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요. 시계 헤드가 대중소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저희가 패션 아이템으로 시계를 다양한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이쪽에 보시는 사이즈가 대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헤드 부분이 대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남성분들, 그리고 손목이 약간은 여성분인데 조금 뭐 통뼈라던가 뼈가 조금 두꺼우신 분들은 이런 대사이즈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게 잘 어울리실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았고, 사실 시계를 사용을 할 때 저희가 그냥 이렇게 차는 것보다 두 가지를 이렇게 동시에 매치해서 차셔도 되게 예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차봐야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저는 일단 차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제가 골라서 한번 차볼게요.
네. 어느 것을 고를까요? 너무 많으니까 지금 고민이 되네, 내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파스텔 컬러의 이런 시계를 되게 좋아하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일단 이걸 골라서 한번 차볼게요. 제가 오늘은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매칭을 하려고 블라우스를 입고 왔는데, 사실 제가 이 방송을 한 2번인가 3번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티셔츠 있잖아요. 되게 여성여성하고 좀 귀여운 스타일의 티셔츠를 입고서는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그런 티셔츠, 깜찍한 디자인의 티셔츠에도 굉장히 캐주얼하고 예쁘고요. 지금 저는 블라우스를 입고 있는데 이 블라우스에다가도 굉장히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일단은 디자인을 먼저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뒤쪽을 한번 이렇게 딱 채워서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깔끔하다. 그쵸? 그리고 이 베젤 부분이요. 지금 보시는 약간 골드톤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보이실 게, 이건 지금 현재 유광이거든요. 만약에 이 제품을 선택하신다? 이거는 무광이죠. 그래서 약간은 클래식하면서도 약간 심플한 이미지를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같은 골드톤으로 되어 있는 베젤을 선택을 하셔도 무광과 유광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본인 스타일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제품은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버로 되어 있죠. 그래서 딱 이렇게 딱 매치를 하셨을 때 약간은 좀 이렇게 본인은 클래식한 감성을 좋아하신다, 그리고 약간 캐주얼한 걸 더 선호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은 이런 은장으로 되어 있는 베젤을 선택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18종 모두가 밴드가